안녕하십니까, 천안 김팀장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천안 대중교통의 중심지 신부동, 신부동에 위치하고 어, 최상의 건물 퀄리티를 자랑하는 어, 수익형 원룸 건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천안 고속터미널과 시, 어, 종합터미널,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로데오 상권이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입지가 아주 훌륭한 어, 아주 특 A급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격도 아주 좋은 가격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어, 화면에 사진으로 건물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제 현장으로 직접 가서 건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지금 우리 매물이 보이고 있는데요. 어, 비슷하게 생긴 건물들이 이렇게 쪼르륵 세 개가 어, 같이 한 라인에 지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방금 보신 두 건물은 이제 매매 나온 건물이 아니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정면에 이 건물이 오늘 해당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눈으로 직접 보고 계시듯이 건물 굉장히 상태 좋고요. 신축과 흡사한 상태입니다. 건물 외벽은 전체 이제 세라믹 사이딩과 그리고 대리석으로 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건축하신 분의 이제 말에 따르면 어, 일단 일반 원룸 건물들보다 외벽 두께가 더 두껍게 설계가 돼 가지고 어, 결로 예방이나 단열에도 굉장히 효과가 어, 좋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이 화면이 어, 세라믹 사이딩 시공한 모습이고요. 건물 전면과 한쪽 측면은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 측면과 건물 뒤쪽은 전체 대리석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언뜻 보기에도 우리가 건축에 대해서 잘 모르는 비전문가들도 보기에도 어, 건물이 굉장히 고급지고 돈이 많이 들어간 어, 티가 납니다. 건물이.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의 최대 장점은 바로 입지입니다. 입지. 어, 천안 최대의 어떤 교통 요지이죠. 신부동 터미널, 그리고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 걸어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어, 상업지역 로데오 거리와 종합터미널, 고속터미널, 신세계백화점이 바로 근거리에 위치하고요. 다양하게 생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교통이 편리해서 임대 수요가 항상 풍부한 곳입니다. 어, 지금 보이는 이, 이 방면으로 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어 나가면 바로 터미널이 어, 위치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쪽으로 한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어 나가면 어, 또 먹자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식당가가. 어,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오 제곱미터고요. 도로 지분까지 합치면 약 백십육 점 오 평 정도 되는 크기의 면적입니다. 건물은 이, 삼, 사 층, 건물 총면적이 오백삼십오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어, 평으로 환산하면 백육십이 평 정도 되겠습니다.
자, 건물 내부 모습 빠르게 한번 둘러봤고요. 자, 가장 궁금해하실 매매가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금액은 십오억 오천만 원이고요. 현재 기준으로 융자랑 보증금을 빼면 실투자 금액은 삼억 구천이백만 원인 상태의 건물입니다. 총 월세는 오백오십삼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셔서 건물 보시고 진짜 하실 분이라면 매매 금액 더 빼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신세계백화점 인근에 위치한 준신축 다가구주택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천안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